여러분 안녕! 오늘은 2학기 1단원 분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5분 정리해 볼 거예요. 수학은 개념과 문제풀이편 총 2편으로 나누어서 제작할 예정이고요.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보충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파트 1은 분모가 같을 때의 분수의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에요. 교과서로는 10쪽에서 13쪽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4분의 3 나누기 4분의 1이 얼마인지 구하는 문제가 있네요. 자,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보면 4분의 3은 이렇게 색칠할 수 있고 4분의 1은 이렇게 색칠할 수 있죠. 즉, 4분의 3을 4분의 1로 나누면 1개, 2개, 3개, 3개를 구할 수 있겠네요. 이때 이 색칠한 칸 말고 색칠이 돼 있지 않은 칸들은 사실 있으나 마나한 칸과 같죠. 따라서 4분의 3 나누기 4분의 1은 결국 3 나누기 1을 한 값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끼리 나눗셈을 한 것과 같다라는 게 이 파트 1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7분의 5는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렇게 하얀색 색칠한 것으로 표현할 수 있겠고 7분의 2는 아래쪽에 빨간색 색칠한 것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7분의 5를 7분의 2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나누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두 개씩 하나, 두 개씩 하나, 두 개씩 하나를 넣으려고 했는데 여기는 절반밖에 차지 못했죠. 즉 답은 2와 2분의 1이 정답이 될 텐데 이 역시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이기 때문에 분자끼리 나누어준 것과 값은 동일할 겁니다. 볼까요? 7분의 5 나누기 7분의 2도 5 나누기 2와 같은 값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약속할 수 있겠죠? 분모가 같을 때 분수의 나눗셈은 분자끼리 해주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럼 파트 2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파트 2는 분모가 다를 때 분수의 나눗셈을 해볼 겁니다. 교과서로는 14쪽에서 15쪽까지의 내용이에요. 마찬가지로 예시 문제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요 문제 보시면 4분의 3 나누기 8분의 3입니다. 분모가 다르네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바로 통분해서 해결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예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4분의 3과 8분의 3은 통분을 하면 분모인 4와 8의 최소 공배수인 8로서 통분을 할 수 있겠네요. 즉 4분의 3을 분모가 8인 분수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 자, 풀어보면 8분의 6 나누기 8분의 3으로 통분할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분모가 같을 때는 파트 1을 활용해야죠. 즉 8분의 6 나누기 8분의 3은 6 나누기 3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이거는 계산을 해보면 2가 나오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는 한번 볼까요? 5분의 3 나누기 7분의 2인데 이거는 5와 7의 최소 공배수인 35로 통분을 해주면 되겠네요. 한번 풀어볼까요? 5분의 3 나누기 7분의 2는 35분의 21 나누기 35분의 10으로 바꿀 수 있고요. 21 나누기 10으로 바꿔줄 수 있고 21 나누기 10은 21 곱하기 10분의 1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건 계산을 해보시면 10분의 21. 자, 이렇게 파트 2에서 우리가 배운 것은 분모가 다를 때는 통분한 뒤에 파트 1을 활용해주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파트 3은 자연수 나누기 분수를 배워볼 겁니다. 교과서로는 16쪽에서 17쪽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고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죠. 조개를 6kg 캐는데 4분의 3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이때 1시간이 걸려서 조개를 캐면 과연 몇 kg을 캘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예요. 자, 이런 문제는 1시간에 몇 kg을 캐는지를 네모로 놓고 해결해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모 곱하기 4분의 3을 한 게 6kg이 나왔죠? 자, 그러면 네모만 남겨놓고 이쪽으로 다 넘겨주시면 네모는 6 나누기 4분의 3이 되겠죠. 자, 이제 우리는 6 나누기 4분의 3을 해결해 주면 되겠네요. 자, 이 문제는 그림으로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4분의 3 일을 했을 때 6kg을 채취할 수 있다고 그림으로 나타내 봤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건 1시간을 채취했을 때는 얼마를, 몇 kg을 채취할 수 있는가라는 걸 구하는 거죠. 그럼 첫 번째로 4분의 1 시간을 일했을 때는 몇 kg이 나오는지 구할 수 있겠어요. 4분의 3에서 4분의 1이 되려면 나누기 3을 해줘야겠죠. 따라서 6kg에서도 나누기 3을 해준 2kg을 4분의 1시간 동안 채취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4분의 1시간일 때 2kg을 채취한다면 1시간일 때는 몇 kg을 채취할까요? 보면 하나, 둘, 셋, 네 칸, 즉 곱하기 4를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2kg에서 곱하기 4를 해준 8kg을 우리는 1시간 동안 채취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거를 식으로 풀어 써보면 네모는 6 나누기 4분의 3이었고 이것은 방금 그림에서 보았듯이 6에서 나누기 3을 해주고 곱하기 4를 해줬더니 8이 나왔다. 즉 6 나누기 3 곱하기 4가 8이라고 식으로 쓸 수 있겠네요. 이 파트 3에서 우린 또 다른 걸 알아갈 수 있습니다. 자연수 나누기 분수의 형태에서 자연수가 분자로 나눠 떨어지면 자연수 나누기 분자 곱하기 분모의 형태로 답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파트 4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단원의 가장 핵심을 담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파트 4입니다. 자, 이번 파트에서는 이 문제 하나를 놓고 그림의 방법과 식의 방법 두 가지로 어떻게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바꿀 수 있는지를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 대표적인 문제는 5분의 4 나누기 3분의 2입니다. 자, 그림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3분의 2칸일 때 5분의 4인 것을 3분의 1칸짜리로 바꾸려면 마찬가지로 나누기 2를 3분의 2에서도 해주고 5분의 4에서도 해줘야겠죠. 따라서 나누기 2를 해주었고, 즉 3분의 1칸일 때 5분의 2의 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한 칸을 전부 차지했을 때 양을 모르는 거기 때문에 3분의 1칸에서 한 칸이 되려면 곱하기 3을 해줘야 되죠. 따라서 5분의 2도 곱하기 3을 해준 5분의 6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림으로 봤을 땐 이렇게 되었고요. 자, 이것을 좀 더 쉽게 보면 5분의 4 나누기 2 곱하기 3, 즉 파트 3에서 했던 거 그대로죠. 이때 5분의 4 나누기 2는 5분의 4 곱하기 2분의 1로 바꿔줄 수 있고요. 자, 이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을 수 있냐? 2분의 1 곱하기 3은 2분의 3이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소름 돋게 나오는 게 있죠. 바로 5분의 4 나누기 3분의 2는 결국에 5분의 4 곱하기 2분의 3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는 대신 3분의 2가 뒤집혀서 2분의 3이 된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지금 그림으로 한번 보았고요. 이번엔 식으로 한번 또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5분의 4 나누기 3분의 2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배웠던 것처럼 통분을 활용해 봅시다. 5와 3의 최소 공배수인 15로 통분을 해보면 5 곱하기 3분의 4 곱하기 3이 될 것이고 3 곱하기 5분의 2 곱하기 5, 즉 15분의 12분의 15분의 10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선 계산을 하지 않고 이 모양 그대로 활용을 해볼게요. 자, 파트 1에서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끼리 계산을 해도 된다고 했죠. 이제 분모를 갖다 버리도록 합시다. 분모를 버려버렸더니 4 곱하기 3 나누기 2 곱하기 5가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나누기 형태에서 우리는 배웠죠. 이것은 분모로 가고 앞에 것은 분자로 가는 형태를 배웠을 거예요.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나누기 형태는 분수의 형태로 다시금 바꿀 수 있죠. 자, 여러분 2 곱하기 5나 5 곱하기 2나 그 값은 같습니다. 한번 요 녀석 둘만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자, 뒤집으시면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겠죠. 자, 여기서 우리는 또 소름 돋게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분수의 곱셈에서 우리 배웠을 거예요. 요 녀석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5분의 4 곱하기 2분의 3이라는 형태로 바꿀 수 있겠죠. 자, 이젠 감이 오시겠죠? 처음에 있던 5분의 4 나누기 3분의 2가 쭉 내려와서 5분의 4 곱하기 2분의 3으로 순식간에 바뀌어버렸습니다. 나누기는 곱셈이 되었고 3분의 2는 뒤집혀서 2분의 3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분수와 분수의 나눗셈에서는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뀌고 숫자를 뒤집어서 분수 곱하기 분수의 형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최종 정리하도록 할게요. 파트 4에서는 3분의 2 나누기 네모분의 세모라는 형태가 나온다면 이렇게 나누기는 곱셈으로 또 네모분의 세모는 세모분의 네모로 뒤집어서 풀 수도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부분이 6학년 2학기 분수의 나눗셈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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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배운 분수의 나눗셈 듣기만 했는데도 머리가 지끈지끈 거릴 정도로 쉽지 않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에 중요한 것은 파트 1에서 배운 분모가 같을 때, 또 파트 2에서 배운 통분해서 푸는 방법, 그리고 파트 4에서 배운 나눗셈은 곱셈으로, 또 분수는 뒤집어서 푸는 이런 방법을 가지고 가시고 왜 그렇게 되는지를 알아가지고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았고요. 수학 1단원 분수의 나눗셈 문제풀이 강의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